30초 남았습니다.
나는 영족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오, 웬일로 없냐? 어마어마하군. 일로 들어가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야, 미포 왜 저기 있어? 왜 미포 저기 있지? 설마 우리 킨드레드 방해하러 가나?
용에게 복잡한 행동을 가르쳐요?
어?
가능하죠.
아이고,
이거는 안 돼.
어허. 잡자, 잡자.
가봐야겠고.
이 자식이 어디서,
우린 피타고라스 착하기도 하지.
어디서,
어, 점멸? 여기서 점멸을 뺀다고?
어딨어?
미스포춘 다 빠졌다.
여기 있나 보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나이스. 미스포춘 그 스펠 다 빠졌다.
오케이. 아, 미포 못 죽였네.
쉴드랑 점멸 없어.
난 죽인 줄 알았어.
어, 못 죽였어. 대신 제 스펠 다 뺐.
음,
좋아.
우리 사회는 용 관련 분야에서 퇴보해버렸어요.
나 이랩 찍는 순간 넌 죽는다, 지금.
이 자식이 어디서 우리 정글을
까비. 뭐야? 이거 온다고?
괴롭혀?
이걸 온다고?
맞아야지.
<laughs>
아, 상대도 서폿이네. 저거.
어, 상대도 서폿이야. 지금 쟤들도 공격적으로 나오긴 했는데
음,
우리가 좀 더 공격적이긴 하지.
아주 잘할 거야.
음. 사일러스 서폿 많이 못 봤는데.
응, 나 말고는 거의 못 봤어, 나도.
음, 나도 두 번째야.
아, <laughs> 역시 나 말고는 거의 못 봤구만.
이 불꽃의
아,
오, 아, 아, 일단은 어?
적을 그려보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트런들한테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laughs> 하는.
파충류일까 뛰어새울까?
아. 어, 망했는데?
와.
다 성적에 반영할 거예요.
아, 좋았어, 살았어.
휴.
공으로 세보죠.
야, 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더블 킬.
내가 포탑 근처에 가면은 빨라지는 걸 모르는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숯불
역시 나이스해. 근데 킨드레드가 잘 오긴 했다 그래도.
음.
샀지?
복수를 했군.
어, 복수를 했어. 이 정도면은 지금 정글도 와서 아무것도 못했고 봇은 다 죽었고 쟤.
사회화를 통해 용에게서 최대한의 친밀감을 끌어내지요.
음.
아이고 작구나. 위치로 용도 사람과 똑같아요.
근데 사일러스 불쌍하긴 하다. 아, 근데 미포 이속 빨라갖고 저거 은근 맞추기 짜증나.
있는 장난감을 어디다 두고 온 것 같은데.
아, 이걸 안.
사일러스 이쪽.
응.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보다 작아진 거야? 어허, 물어뜯는 장난감이에요.
야. 어. 무빙은 열심히 치는구만.
깨무는 장난감을 대체 몇 개나 사날라야 하는 거야?
그렇지, 무빙은 쳐야지. 사일러스가 왜 안 보이냐?
그러게.
오, 일자 무빙.
엄청 뜨거워요.
여기서 한번 놀래줘. 한번 쳐줘야지.
용효소, 이래서 매우노, 그리고 질척질척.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탈진도 있고.
온다, 온다.
뭐냐?
피타고라스, 그 위에서 뭐 하는 거니?
이걸? 맞았다.
내가 봤을 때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연습한 대로 말해. 영훈련 필수품을 준비하세요.
빨리 가야지.
고기 잔뜩 방어구, 더 강한 방어구.
아예 쭉 뺐나 보네.
없네.
어, 아예 쭉 뺐나 봐.
응, 뭐라고?
아예 쭉 뺐나 봐. 쭉.
아, 쭉 뺐다고?
응.
음.
급습은 안 돼요. 급습은 나쁜 거예요. 앉아, 기다려, 화형 발사.
<laughs>
잘 받아요.
오.
오, 빨리. 오호, 가졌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킨드레드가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새로운 훈련 방식을 도입해야겠군.
이러면 개손해인데. 어? 안 되지. <laughs> 알았지. 음. 근데 킨드레드도 못 큰 게 아니구나. 킬은 잘 먹었네.
가만 좀 있어봐. 내 두피는 빙정성이라고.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쟤 딩고궁 뺏어도 의미가 있나?
학살 중입니다.
아니지, 내 거 꽤 좋아. 응.
아니 근데 포탑이랑 이런 강화하는 스킬이 있어.
흥미로운 가설이구나.
포탑을 세울 수 있으니까, 공으로.
그러니까 사일러스가 포탑을 세울 수가 있어? 아, 세울 수가 있나?
음, 음.
아, 셌으면 가능한가 보네.
적적 다 태워버려! 나도 어느 쪽인지 알아.
어, 이걸 들어와?
와, 시작했어. W로 했구나.
어? 아! 좋았어! 다 잡아! 어?
와, 못 잡았다.
아! 아, 까비!
아, 야, 이거 진짜 아깝다.
아, 아깝다.
어, 아,
다 잡는 각이었는데.
미포가 너무 세.
음. 많이 아쉽네, 저건.
음.
모두들 다시 가자. 이번엔 제대로 해보자고.
아이씨, 얘 바로 집 가겠지? 궁을 쓰기엔 너무 늦었다. 아이씨. 아이, 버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쟤 점화였네. 아, 저걸 생각을 자꾸 까먹네. 제가 점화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제 거리 유지 확실히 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중 분산, 그 다음은 화염 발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내 머리카락 태우지 마.
뭐지?
태우지 말라니까.
미포 확실하게 딜만 넣는다, 너는.
현대 용 생태학의 꽃은 용 훈련이죠. 아주 잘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사!
아주 획기적인 전환점이군요.
오, 예.
우리 착하기도 하지.
아, 피해봐라. 아, 까비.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오,
다 성적에 반영할 거예요.
뭐야.
내 가설에 따르면 말이지. 바로 그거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제 집 한번 갔다 와야겠다.
반항한다고? 위치로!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오. <laughs>
이럴 줄 몰랐네. 아, 야, 냅다 궁을 지르네. 방금 풀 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 플 쓰고 궁 쓴 거야. 아깝네.
뭐라고? 다 내 잘못이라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걸 버린다고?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렇게까지 희생할 줄은 상상도 못했구만.
파초류 형태, 고도로 위험한 발사체, 살짝 누를 때 나는 귀여운 소리. 연습한 대로만 해.
아,
용이란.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하구만.
학살 중입니다.
와, 우린 보스 깨서 보스도로를 뚫자.
화염 발사! 용이라. 상당히 흥미롭군요.
어, 뭐야.
력 좀 볼까?
뭐야.
이게 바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훈련을 해볼까요? 물론 미끼는 당신이지요.
와, 우린 밀어버리자.
오케이, 오케이.
와, 난 괴롭히겠어, 미포를.
미니언이 안 열리나는 게 무슨 말이지?
물론이죠. 다들 착한 용들이라고.
그게 뭔 소리니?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어, 저기 나도 이해를 못 하겠군.
음.
<laughs>
건사료?
안 돼!
참으로 어려운 문제.
이제 아프지?
집에 간 척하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있는지 모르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았어.
더블 킬.
잠깐 들리는 거야. 너도 안 가져. 반지를 어디에 뒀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로봇이 죽게 놔두기.
나이스. 내가 먹었네?
전장의 지배자.
나는 영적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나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오, 흐웨이 왜 이렇게 세?
다 잘하네. 우리 팀 다 잘하는데?
보이는 적적 다 태워버려.
근데 후웨이 서포트 많이 했는데 미드는 처음 봤다.
파괴했습니다.
아, 미드는 지금 페이커가 사용하고 온 이후로 흐웨이 미드 많이 나오긴 하더라.
아, 그래?
골드부터는.
그럼요.
어,
어,
전장의 화신.
잊어버릴 리가 없지요.
후웨이 난 처음 봤어.
아주 잘하죠.
이게 유행하고 있더라고, 쟤네.
음. 아, 내가 이제 딩거로 해가지고 유행을 시켜야 되네.
응,
딩거, 딩거가 유행이 될 수는 없겠나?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근데 뭐야.
바로 저희 가능하죠.
요네 뭐야.
딩거는 진짜 하는 애들이 없지.
맞아, 많이 없긴 해.
거의 이제 딩거 하는 애들은 나처럼 원챔러들이 많아.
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약간 딩거의 맛을 알아버린 애들?
그치.
전장의 지배자.
그런 애들 아니면 안 쓰는 것 같아.
아, 일로 와라.
나는,
일단 요네 괴롭혀야겠다.
나는 이거 어둠 회프라고 존냐 벤시 이렇게 가.
요네 괴롭, 어. 그치. 그런 방어적인 거 좋아. 확실히. 아! <laughs> 와, 씨.
오, 피읍이 엄청 엄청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스킬 다 빗나갔어, 내 거.
도망가,
괜찮아? 그래도 서폿이 죽었으니까.
도망가, 씨발, 씨발놈아, <laughs> 씨발놈아, 씨발놈아, 나 오지마, 씨, 오지 말라고, 씨, 오지
좋은데? 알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 씨.
오, 나이스.
아, 나 진짜, 나 죽는 줄 알았네, 나, 씨.
잘 살았다. Good.
아, 죽는 줄 알았네.
<laughs>
오케이, 존냐.
좋냐, 좋아.
존냐 벤시가 나는 좋은 것 같더라고. 원래 리안드리를 갔거든? 근데 리안드리 가는 것보다 존냐 벤시가 더 나은 것 같아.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들 왜 안 오냐? 어디 있지? 진짜 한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예헤이. <laughs>
자식아. 야, 이건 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길 수가 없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기92 주고 구독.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19만.
좋아, 좋아.
승리.
아, 이제 이대로 골 들어가겠어.
쭉쭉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근데 명예투표는 왜 두 개가 주어질 때가 있고 네 개가 주어질 때가 있고 그러지?
나도 그건 모르겠어. 이게 대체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어. 아니면 자기가 받은 명예 투표를 뭐 이게 누적시키는 건지
그러니까 이상해.
좀 이상하긴 해.
그러려면은 이제 좀 이따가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범드님. 아, 후에님 안녕하세요. 후에미드 짱이었습니다. 오케이, 나 세 개 받았네.
와우.
가브 사람이랑 폴트. 어, Let's go.